엄마, 아빠 안녕하세요. 딸같은 아들입니다. 지난 시간에는 운동을 꾸준히 하는 비결 세 가지를 알려드렸죠. 잘 실천하고 계신가요? 작은 단계부터 시작하는 운동이 꾸준히 유지되는 핵심이에요. 집안에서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간단한 근력 운동이 노화 예방, 낙상 위험 감소, 자존감 유지에 매우 효과적이며 무엇보다 저를 포함한 가족의 응원, 함께하는 느낌은 운동 지속에 큰 힘이 된답니다. 오늘은 드디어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근력 운동을 알려드릴게요. 밖에 나가기 힘든 날, 집안에서도 건강을 지킬 수 있답니다. 하나. 왜 근력 운동이 필요할까요? 근육은 우리 몸의 기둥이에요. 근육이 줄면 무릎이 아프고 걷는 것도 힘들어집니다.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매년 근육이 조금씩 빠진다고 해요. 그런데 좋은 소식은 집에서도 가볍게 따라만 해도 근육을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. 둘. 집에서 할 수 있는 네 가지 근력 운동. 첫째, 의자 스쿼트. 튼튼한 의자 하나만 있으면 돼요. 앉았다가 일어나는 동작을 천천히 열 번만 해보세요. 무릎에 무리 가지 않게 의자에 살짝 닿았다가 다시 일어나는 느낌으로 하면 됩니다. 둘째, 벽 밀어내기. 팔굽혀펴기가 힘들다면 벽 앞에서 팔로 밀어주세요. 천천히 팔을 구부리고 펴는 동작 열 번만 해도 가슴 근육과 팔 근육이 좋아집니다. 셋째, 물병 아령. 오백 밀리리터 물병 두 개를 들고 양팔을 천천히 들어 올렸다 내리세요. 숨은 내쉬면서 올리고 들이마시면서 내리면 효과가 더 좋아요. 넷째, 천천히 발끝 들었다가 내려보기. 의자나 벽을 잡고 발끝을 들었다가 천천히 내려보세요. 종아리 근육이 튼튼해져서 넘어질 위험을 줄여줍니다. 셋. 함께하는 마음. 엄마, 아빠 처음부터 오래 할 필요 없어요. 딱 십 분만, 하루 두 번만 해도 달라지는 몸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혹시 무릎이 아프거나 허리가 불편하면 동작을 줄여서 하셔도 괜찮습니다. 중요한 건 멈추지 않는 거예요. 오늘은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근력 운동을 알려드렸습니다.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오늘 작은 시작이 내일의 건강을 만들어요. 다음 시간에는 안전하게 걷기 운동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오늘 알려드린 운동을 해보신 후에 댓글로 저 오늘 의자 스쿼트 했어요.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꼭 기억하고 칭찬해드릴게요. 엄마, 아빠 사랑해요. 딸 같은 아들이 항상 응원합니다.